안녕하세요. 우리들 철공과 목공소의 주인장입니다. <laughs> 제가 이렇게 저기 영상을 직접 또 이렇게 올린 이유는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그 구독자 수가 880명인데요. 880명까지 됐는데 이제 1000명이 얼마 안 남았어요. 근데 1000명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게 1000명이 되면은 할 수 있는 게 커뮤니티라는 게 생겨요. 커뮤니티가 뭐냐면은 사진을 올려가지고 공지라든지 이제 게시라든지 그 다음에 댓글 같은 거 이런 걸 할 수가 있는데, 지금 그 880명이다 보니까 그 기능이 안 돼요. 그 기능이 되면은 예를 들어서 물건을 영상으로 안 찍고 사진으로 찍고선 뭐 올릴 수도 있고, 제 생각을 바로 공지를 해가지고 올릴 수도 있는데 그 기능이 안 되니까 좀 불편해요. 그래서 구독하시는 분들이 조금 그 저를 뭐 예를 들어서 카페에 가입하셨다든지 뭐 아니면은 그런 데가 있으면은 좀 링크를 해가지고 아는 사람인데 제 명함 좀 돌려주세요. <laughs> 명함 좀 돌려주시면은 1000명이 넘으면은 뭐 금전적인 것보다, 금전적인 걸 제가 따져보니까 한 월 한 3만원 정도? 그 정도 될 것 같아요, 제 생각은. 근데 이제 그거 때문에 하자는 건 아니고, 뭐 물론 그 3만원도 돈은 돈인데 뭐 하여튼 그것 때문이라기보다는 이제 그 커뮤니티 기능을 좀 쓰고 싶어요. 근데 이제 커뮤니티 기능이 안 되니까 좀 불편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하여튼 그것 때문에 이제 구독자를 조금만 도와주세요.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